별별별.
언제야 내 커피? 는 꺼져도 돼 커피만 주고. 죄송합니다.
비상사태 비상사태 불러 박사 박사.
이 노래 아시는 분?
아니 이걸 왜 모르지?
됐다. 이제 온다. 제가 오면 똥 싸는 자세.
도망가자. 어 그래.
어 그래.
힘들어.
근데 그거 알아?
영어 영어 잘해.
그거 알아? 나 19번 들렸어.
오.
야 그거 알아? 나 28번 틀렸어.
이렇게 하고 이 상태로 일어나는 거야.
어. 어.
어때? 할 수 있어?
지금? 내가 일어나라고?
어.
아 그렇게 하지 말래잖아. 아 이 새끼 씨발 설명을 뭘로 들은 거야?
야 없어. 야 없었잖아.
아, 네? 아니 일어서 일어서라고.
아, 이게 어 살짝 들어줘. 야 겨드랑이 손 놓으면 간지럼 많아서.
어디를 들어? 엉덩이랑
하나 둘 셋.
어 있어. 아왜 이래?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일어서서 하면 더 쉬울 것 같아. 아 일어서서 하면 쉬워. 아 잠시만요.
야 너무 야 너무 불안한데?
너 지금 편하다.
오!
야.
아니야 일어서서 하는 게 더 불.
아니 아니 이거.
오늘
아, 왜?
오케이 오케이. 어 멋진데 둘 다 못 봤어. 멋진데.
아 힘을 줘. 그래. 야, 그런데 안 아파 별로.
살짝 이렇게 여기서 발가락 힘 주면 돼. 아, 알았어.
안 되는데.
아니 아니 이제
아니 아니야. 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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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시작.
아, 뭐야? 아니 얘는 그냥 아니.
와, 와 뭐야? 진짜 아, 아, 아.
야.
어렵다니까. 어!
어 잠깐만, 야 지금. 아 맞아.
왜 이렇게 약골이냐?
아니 잠깐 잠깐만. 잠깐만. 아니 자 제대로 제대로.
자, 타임, 타임, 타임.
이겼어. 손목 꺾이면 진 거야.
아니 잠깐만. 아 다시 해. 아 왼손으로 다시.
어 아니야.
해. 아 왼손.
아이씨.
안다. 아 네. 아, 네. 아, 지는 줄 알았네.
어, 진짜.
준비 시작.
아니 그냥 시작도 안 했는데 바로 해버려. 야 얘한테 진짜 왜 지냐? 존나 못하는데?
진짜 제발.
준비.
시, 아, 자, 준비하고 미친년. 시작. 아, 뭐야. 야, 팔을 꺾는다니까?
아, 이 새끼 존나 리얼하게 완전히 이렇게.
준비 시.
아, 저, 아, 잠깐만. 시작.
아우
아니 뭐.
야, 내가 너 도와줬는데 왜 못 이기냐고.
형이 지금 말이 안 되잖아. 야, 아니, 아니.
야, 돌아버릴 것 같아. 아니, 씨발, 이게 왜 안 끝나.
속도에도 이길 것 같아 근데.
해봐.
<laughs> 자존심 건드렸. 시작.
야 이거 좀 많이 힘드네?
야, 너무 세게.
근데 원래 이거 주먹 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네. 여기 주먹 넣고 해야 돼.
야 주먹을 놓고 버티면 어떡해 미친년.
야,
아니 주먹을 빼야지. 주먹을 빼라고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야, 근데 이거 누가 이긴 거야? 아니, 뭐야?
아니 이 새끼 진짜 잘하는 거 심폐지구력밖에 없어. 준비 시작.
저거.
오. 오.
오. 오. 저를 세요.
아 그냥 벌림 벌려줘. 준비 시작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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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야 김가연 좀 세.
준비 시작. 근데 이거 등받이가 있어서 너무 편한 거 아니야? 아닌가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야 끌어.
있어.
야, 야, 이 엉덩이가 너무 밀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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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야.
요거 요거 꼴찌 꼴찌.
어, 야, 야, 너 등을 뗐어. 등 뗐어. 솔직히 이거 네 꼴찌야.
약간 오.
오.
요
유일한 1등.
히또네.
나머지 다 꼴찌.
아 힘들어. 목이라 목이.